대통령을 보좌하는 정무수석이 어제 신임 인사를 국회에 왔었는데 야당 대표가 단식투쟁하고 있는 이 현장 불과 20, 30m 근처에 와서 여당 대표만 만나고 갔습니다. 사실 저도 청와대 정무수석을 지냈습니다. 정무수석이라는 자리는 여당과의 대화뿐만 아니라 야당과의 대화가 훨씬 중요한 자리입니다. 야당과 대화를 하지 않고 무슨 국정을 슬기롭게 그리고 합리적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까? 여당이야 대통령이 직접 시키면 되는 일 아닙니까? 지금의 이재명 대통령 구조에서는 친명형제 비명형사 구조에서 여당과의 대화가 그렇게 중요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제1야당 당대표가 단식투쟁을 하고 있는 이 현장 근처에 얼씬도 하지 않고 여당 대표만 만나고 가고 국회 와서 자기들끼리 악수나 하고 가는 이런 청와대 정무수석이 앞으로 제 역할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청와대 정무수석 시절에 야당 당시 비대위원장 밥자리에도 불려가고 온갖 대화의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제 스스로 노력을 했고 그런 과정을 끊임없이 거쳐야 겨우 국정을 조금이라도 원활하게 수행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청와대 정무수석은 즉시 지금의 자리에서 야당의 당대표 단식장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도대체 왜 단식투쟁을 하고 있는지, 야당의 요구사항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인식하고 이재명 대통령에게 가서 말로만 협상을 한다, 속으로는 원하지 않는다, 이런 쓸데없는 소리를 하지 못하도록 똑바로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